자, 오늘 돌아온 챔피언스 리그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마스터랜드랑 합쳐졌다가 다시 분리가 됐죠. 에메랄드 조각상 5 이상이면 그랜드 챔피언스 리그 참가 티켓. 이것도 원래 옛날에 크리스탈 3000개로 입장이었는데 물가 오르면서 같이 비싸졌나봐요. 에메랄드 조각상은 상위 20%, 챔피언스 리그에서 상위 20%를 달성을 해야지 그 챔을 이제 들어갈 수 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이벤트가 있어요. 먼지 쌓인 조각상을 닦아보자 이벤트. 조각상을 터는 이벤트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11,000원짜리 패키지 교환권 20억 점 누적으로 획득만 해도 11,000원짜리 패키지 교환권을 줍니다. 근데 이게 기존의 챔피언스 리그를 플레이를 해서 조각상이 있는 사람들한테만 11,000원짜리 교환권을 주거든요. 사실 요거는 뉴비들한테 더 필요한 보상인데 옛날부터 하는 사람만 주는 보상이라 좀 아쉬워. 아, 실버랑 브론즈는 또 안 줘요? 너무하다. 조각상이나 좀 볼까? 제가 또 초콜릿을 좀 좋아해서 여기 요렇게만 보면 좀 없어 보이네. 하지만 곳곳에 에메랄드들이 있다는 사실, 열심히 달리던 시절도 있었다. 자, 아무튼 그래도 첫 시즌이니까 한번 빡세게 달려서 그래도 상위 5%? 1000등? 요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 아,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 슈퍼 에픽 스킨도 나왔지? 후딱 뽑아볼까요? 저건 있어야지. 바로 정가. 아, 좋아요. 시금치, 채소사랑의 회장, 스킨콜 뭐 not bad죠? 무난하게 잘 뽑혔다. 오, 인게임은 개이쁜데? 그래, 이것보단 낫다, 스킨이. 나머지 두 스킨보다 훨씬 낫다. 자, 그리고 노란 곰이 맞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노곰? 그래, 요 정도면 평타. 쿠키창 들어가면 1등 조합 뜬다고요? 오, 자세히 보기. 아, 요렇게 비행기 다이너 그리고 털실궁 깔끔하네. 한번 가봅시다. 젤리 하나하나 한번 소중히 챙겨봅시다. 챔피언스리그는 젤리 하나도 놓치면 안 돼 라고 하자마자 근데 오케이, 이렇게 빡센 패턴 어쩔 수 없었어. 솜사탕 뒤에 보탐 들어가기. 오케이, 난이도는 확실히 좀 있어. 어? 아니 잠깐, 판정이 빡세네. 솔직히 젤리 깔끔하게 먹으면서 달릴 자신 없으니까 그냥 완주하는 것만 목표로 욕심 첫 판에 많이 부리지 않기. 자, 은근 판정이 좀 빡세게 들어가기 때문에 적당히 타협해서 먹기. 하차! 아! 망했다. 일단 그냥 달려봐. 사수할 수도 있지. 안 먹는 순간 점수는 엄청나게 떨어진다고? 아, 저런 말 들어버리면 다시 할 수밖에 없잖아. <laughs> 일단 하나만 먹고 달려볼게요. 둘 다 먹는 거 욕심 부렸다가 챔피언스 방송이 오늘 안 끝날 수도 있어. 아, 원래 근데 둘 다 챙겨 먹는 게 기본 아닌가? 아, 이거 아닌가? 이거 개빡셌나? 광속 질주가 아래에서 우다다? 핫! 강질만 먹어. 이건 안 되는 거야. 포기해. 둘 중에서 하나만 먹는 것도 못하는데 뭘 두 개를 다 먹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아, 좋아요. 합법 광질. 좋아 좋아. 맛있어. 요건 둘 다 먹기 쉽지. 방금 거대화 곰젤리 파트는 두 개 아이템 사이 간격이 좀 좁거든요. 근데 거대화랑 광속질주 나올 때는 간격이 길어서 이게 쉽지 않아요. 하락 점프. 이어달리기 솜사탕 가봅시다. 솜사탕 빌드가 알파벳 나오는 구간이 있는데 맨 마지막 알파벳 E를 뛰어넘는 게, 아 잠깐, 느낌표네? 솜사탕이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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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넘고. 오케이, 보탐까지 깔끔. 어야, 여기 잘 점프 잘해. 점프 잘해. 점프 잘해. 아씨, 고낙 한번 빌드 아닐까요? 막변 깔끔하게 하는 빌드? 어? 진짜 빌드일지도? 뭐 상위 1.4%? 요 정도? 아니 근데 점수 차이 왜 이렇게 나요? 한번 떨어져서 그런가? <laughs> 시금치 장파? 아, 맨 마지막에 시금치 발악점프 아래쪽에 있는 장애물 부수면서 가야 돼요? 그러면 인정이긴 해. 잠깐만, 그러면 빌드를 보고 가자. 다이너 쓰는 타이밍도 이게 중요하네. 오케이, 가보자. 아, 다이너 마네르랑 맞춰서 써야 된다 이거. 아, 빌드 보자마자 이런 끔찍한 채팅들이 많아졌네 바로. 역시 빌드 안 보고 달리는 게 최고긴 해. 하지만 아무리 봐도 저 대충 지은 닉네임한테 진다는 게 자존심 상하잖아. 뽀송뽀송 깍두기한테 지는 거 용납 못해. 그러니까 깍두기 미만 잡하면 <laughs> 뭔가 기분이 나빠. 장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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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이너마이트가 괜한 거 부쉈어. 아, 이거 장파 손실 났네. 깍두기한테 져버릴지도. 마지막 시금치 타이밍 때 장애물 부수는 거 핵심적으로 봐. 자, 보여주자. 핫. 아래쪽에, 아, 뭐야, 칼 저거 부숴야 되는데? 아! 아니 슬라이드를 풀어야 되나? 표면적 넓어져가지고 이게 구름다리에 자꾸 걸리나? 40분째 꺼내줘. <laughs> Help. 장애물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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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곰젤리 방금 좀 많이 놓쳐가지고 당황스럽네. 어, 뭐야, 깍두기 꺾었어. 내가 꺾었어야 됐는데 찬민씨가 되어버렸잖아. 아씨, 왜 진 거 같지? 오케이, 요렇게 부숴주면서 마무리해주고. 새로운 라이벌. 깍두기만큼의 타격감은 없을 것 같아. 깍두기의 복수 하러 가야겠다. 감히 깍두기를 꺾고? 깍두기는 내가 꺾었어야 됐다고. 땅굴 봐라. 깍두기 원스컷! <laughs> 654대 뭐 딱 요정도. 깍두기 멋진 승부였다. 나 먼저 올라간다. 아레나 1만 달렸더니 조각상을 다 닦아버렸어. 11,000원짜리 패키지 교환권 이거는 일단 다 달리고 받을게요. 조각상 뒤에 더 있다고요? 아, 그래요? 일단 받아보자 그럼. 한무 닦기야? 받고. 아니 또 닦아? <laughs> 너무하네 진짜. 보상은 개짜. 패키지를 무료로 교환하러 가보시겠어요? 보러 가봅시다. 아니 뭐야, 아니 유통기한도 있네? 잠깐, 이번 패키지 맛있는 거 별로 없는데 요거나 살까? 젤리 스킨 묶음, 스킨 묶음 요거나 사자. 일단 교환을 한번 해봅시다. 11,000원 벌었네. 이게 근데 뉴비들한테 안 준다는 게 좀 그래요. 뉴비를 챙겨줘야지. 솔직히 지금 받아봤자 난 쓸데가 없는데. 아무튼 아레나 2 한번 달려봅시다. 아레나 2 빌드가 좀 빡셌던 걸로 아는데 이거? 보호막 2회인가 이거?
오케이, 빨리 떴다. 고박하는 위치가 정해져 있는 걸로 알거든요. 일단은 가보자. 석류. 렌첼에서 절대로 뽑으면 안 되는 쿠키 거의 1순위지 않을까 싶은 용쿠, 명쿠, 히어로 그 다음이 석류 아닐까? 오케이, 보호막 일단 깨주고. 뭐야, 아니 발판이 막 움직이는데요? 이거 뭐야, 발판 외워야 돼요 저거? 큰일 났네. 암기 젬병인데. 젤리길 오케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잠깐만. 아, 자, 야야야야야야, 발판. 어허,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씨. 여기서 자석 피하기. 맞아. 자석 피해서 뭐 밀리지 않게 하는 거라고 합니다. 1등 빌드니까 그냥 따라하면 돼요. 쿠키런은 정답이 정해진 게임이라 정답지를 보고 따라하면 됩니다. 다음에 발악점프 어떻게 하지? 이때 정답지를 슬쩍 보고 오면 더 쉽고 간단하게 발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오케이, 일단 가봐. 좋아 좋아. 여기 여기 여기. 착지하고 하나 둘 발악 점프 외워. 하나 둘 발악. 아, 큰일 났네. <laughs> 일단 천등 면상 먼저 보자. 천등 나와. 또 깍두기니? 이번엔 안 봐준다. 아니, 깍두기 집착남으로 만들지 마세요. 고나기 여겼던 아, 상위 12%. 12%는 <laughs> 좀 쪽팔릴지도. 마지막 발악을 좀 잘 줘야 되긴 하겠네요. 하나 둘 발악 점프. 아, 요 정도 발악은 완벽. 고낙을 해야 되는데 원래대로면 장애물에 걸려야 되는 거 비집고 들어가는 거라 난이도가 좀 빡세거든요. 여기 빠져야 되거든요. 지금 마우스 있는데 톱니바퀴랑 저 발판 사이. Oh shit! <laughs> 미쳤다. 김와쁠 폼 돌아왔구나. 다음 뭐야? 두 번째 발판 밟고. 아, 아니 잘해놓고가 아니라 제 떨어지는 위치가 거기가 맞았는데 아니 왜 저러는 거야? 그래서 그냥 그 앞에서 고낙한다고요? 나만 당한 게 아니구나 저게. 나도 그러면 방금 전에 광속질주를 좀 뒤쪽에서 먹은 게 문제인가? 앞쪽에서 먹었어야 됐나? 아 맞네, 이거 차이네. 어쩐지 영상은 이게 빡세게 안 뜨더라 발악을. 일단 여기 보호막 깨고. 좋아 좋아. 안 좋아. 하나 줄 건 줘. 하나 더. 오케이. 하나만으론 섭섭하지. 하나 더. 여기였나? 여기. 점프 미리 뛰고 광대를 앞쪽으로 먹어야지. 아주 약간 더 멀리 간다. 자석 피해주면서. 아이씨, 방금 줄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발악만 잘 뛰면 돼. 여기 하나 둘 발악 점프. 좀 길죠? 근데 이 정도로 길다고 구멍에 빠질 수 있을진 모르겠다. 되기만 하면 바로 졸업이다 허브야. 빡센 발악 온다. 여기였나? 아! 망해버렸고. 하지만 여기서 빠져지기만 하면 Good! 바락 점프. 야, 42만 점. 황금젤리 하나만 씨. 아, 거기서 빠져지기만 했어도 넘는데 뭐 이 정도면 그래도 무승부로 하죠. 아레나 3. 여기는 조합이 전갈이겠죠? 실리겠지? 자, 가봅시다. 아레나 3. 전갈 뭐 빌드 있어요? 당연히 있겠지? 아, 싫다. <laughs> 물어보고도 듣기가 갑자기 싫어지네. 아3은 장파 싸움이에요. 그냥 장애물 파괴 말고 다른 빌드는 없는 거죠? 그럼 됐어. 그냥 한 2%만 하고 갑시다. 2%. 나머지는 뭐 다른 맵에서 채운다고 생각하고. 잠깐, 여긴 좀 빡센데? 무지개 곰젤리 목숨값으로 싼 편이야. 바락 점프 이어달리기 7, 2 가봅시다. 하차! 레이저 빡센 구간 잘 피해. Good. 아우, 생존. 아, 여기 후반부도 빡센데 씨, 큰일 났다. 많이 달려본 구간이긴 한데 그래도 어려워. 많이 달려가지고 오히려 얼마나 어려운지를 더 잘 알고 있으니까 더 긴장이 돼. 진짜 개빡센 구간 전에는 끝날 것 같기도 아니구나. 체력이 많이 남았구나. 이번 능력이 끝이 아니네. 아, 체감까지 느려가지고 이게 불안하게 오래 달릴 수밖에 없어. 번개 피해, 번개 피해, 번개 피해, 번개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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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바락 뭐 오케이, 능력 발동 깔끔스. 점프! 오케이, 1000등 컷! 아, 좋아요. 973등 마무리. 자, 이러면 다 그냥 1000등 찍었다고 봐도 되겠죠? 672등 종합순위. 아, 좋아요. 아, 근데 다음 조각상까지 240만 점? 아! 색깔이 달라져? 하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이걸 참냐고요? 아니 근데 600등 안에 들어서 뭐해요? 지금 저는 이미 그 막 200등 안에도 들고 150등도 있고 60등도 있고 있을 거 다 있는데 굳이 600등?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돌아온 챔피언스 리그 한번 달려봤습니다. 의외로 전갈이 좀 1000등 그냥 막 달려도 찍혀가지고 편안했다. 아레나 1을 좀 빡세게 해가지고 위험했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뿔바!